자, 나은 씨도 문자 하나 읽어주세요.
네, 에이핑크 일 위 너무 축하해요. 혹시 음방에서 일 위를 하게 된다면 하고 싶은 음. 공약은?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이번엔 진짜 신기하게도.
음.
그러면 우리 그 빵빠레 빵 터지는 거 덤덤하게 듣기.
그죠?
그 진짜 힘들어요.
아, 와, 그럴 수 있어요?
아.
와.
와.
그거 꽃 이거 파.
너무 힘들다.
아, 그러면은
와, 아이디어는 좋다.
그죠?
네.
아까 물 들어갈 때 안 뽑아서 다행이다.
성공한.
오늘 저를 계속 잘 지켜봐 주세요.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럼요. 덤덤하게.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에이핑크 축하합니다.
덤덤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수상, 와우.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
네, 에이핑크 덤덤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아, 와, 그럴 수 있어요?
진짜 힘들어요.
아.
그럼 오늘의 일 위는? 네, 이번 주 일 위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네, 에이핑크 정말 축하드립니다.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일 위는 과연 이번 주 일 위는 누가 될까요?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에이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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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막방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